여러분 안녕하세요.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또 당근 판매방 지역 주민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키핑장에 이렇게 여기 계시는 할머니가 농사를 이렇게 지어 놓으셔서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. 호박이에요, 호박. 호박인데 약을 안 했나? 호박 잎이 좋지를 않네요. 약을 안 했나 봐. 얘가 호박이 맞나요? 먹는 호박잎 같이는 안 생겼는데 아무튼 호박 같기는 해요. 근데 이게 하얀 게 병을 하는 것 같은데요. 약을 안 해가지고. 음, 나는 이게 뭐 뭐가 날라와서 붙었나 했더니 심기는 크기는 잘 크는데 일부러 농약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호박 이렇게 많이 심어 실컷 우리 이제 매니아님들도 어, 따서 갖다 먹습니다. 저기 있잖아요, 닭. 닭이 아까 꼬꼬 하고 울더니 야, 영상 찍게 좀 울어봐. <laughs> 여긴 다 산이에요. 키핑장 주변에 다 포천 무림리에요. 제가 이게 키, 음, 황제 키핑 그전에는 영상을 안 찍었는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에, 방문하시는 분이 작아서 제가 영상에 이제 놀러 들어오시고 음, 그러시라고 자, 광고 좀 합니다. <laughs> 황제 키핑 제가 키핑하고 있는데요. 일주일에 한 번 오면 재밌습니다. 여기 오는 날만 기다려져요. 토요일이 저는 너무 싫어요. 그러고 이거는 그거 나무 같은데 이게 뭐 해바라기예요? 이게? 이게 해바라기예요? 우리 이피디가 해바라기라고 그러네요. <laughs> 옛날에 어렸을 때 시골에서 봤어도 모르겠네요. 해바라기 꽃이 펴야지 해바라기인 줄 알지. 자, 농사진 거 보여드릴게요. 고추를 할머니가 뚝딱뚝딱뚝딱 심고 이렇게 지지대 해주더니 고추가 달렸어요. 벌써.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달렸습니다. 자, 이피디 저기 저 호박 잎이 전부 병을 해요. 약을 안 해줘갖고 하얗게 저게 병, 병을 하네요.
원래 저래요, 원래.
원래 그래요? 원래? 아니, 호박잎 저렇게 먹을 때 저렇게 안 생겼는데요. 농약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품종이 저런 거예요.
품종이요? 아닌데. <laughs> 병하는 것 같은데 약을 안 해가지고. 할머니가 농약 안고 그냥 먹으려고 약을 안 해가지고 저기 호박이 달리면 먹겠지만 잎은 호박 잎은 못 먹겠어요. 자, 고추 꽃 피고 이렇게 요만큼 심어 놓으셨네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달리면 따다 먹으라고 해요. 여기서 이제 라면도 끓여 먹고 그래요. 점심에. 여기 점심 먹으러 나가려면 한참 나가야 돼가지고 저희는 그냥 둘이 먹을 거 점심을 이제 어떤 때는 김밥, 어떤 때는 오늘은 밥을 싸왔어요. 반찬이 조금 있길래.
제가 밥을 집에서 안 먹어요. 거의. 다이어트 하느라고요. 이게 나이가 이제 나, 저가 나이가 좀 됐는데, 이 몸무게가 올라가니까 혈압이 전 단계로 자꾸 올라갑니다. 그래서 밥은 제가 일할 때 두 시 반에서 세 시, 세 시 사이에 한 번 먹어요. 식사는. 그리고 집에서는 계란 두 개, 과일 한 개, 뭐 간식으로 이제 일할 때 열두 시쯤 당근 세 개 정도 이렇게 씹어서 아삭아삭 하고 그렇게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몸무게가 조금 빠진대요. 저녁을 안 먹어야지 몸무게가 빠지지, 먹으니까 안 빠져요. 안 빠져. 나이살이 있어가지고. 자, 여기는 이제 요 우리 키핑장 밑에서 주경수 농장 하시는 분, 주경수들. 자, 이렇게 자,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요. 근데 저희 그 당근 판매방 주민 여러분들은 여기 오는 거 삼십 분밖에 안 걸려요. 저희도 여기 아침에 일찍 출발해서 왔더니 삼십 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. 라, 라울, 어, 자, 여기다가 노숙시키려고 내놨네요. 농장 거. 근데 저는 까라솔은 순따기를 해주거든요. 근데 이 라울도 까라솔은 밑에 두 단 남고 실로 근데 뚝 잘라서 윗머리 상토에 꽂아 놓으면 얘 뿌리 내리고 살고요. 목대 올려요. 까라솔은. 저는 그렇게 해서 까라솔 번식 엄청 많이 시켰는데, 지난번에 보니까 여기 키핑장 사장님 여자분이신데 사모님 여기 라울을 전부 그 생장점을 어, 따내더라고요. 뭐 라울도 따내시나요? 그랬더니 어, 라울 따내면 굉장히 그 까라솔처럼 머리 두수가 많아진다고 해요. 라울 순따기 하는 건 전 처음 봤거든요. 근데 요 위에, 위에 생장점만 순을 다 따서 긁어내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따볼게요. 내 건 아니지만. 자, 이런 식으로. 얘는 잎꽂이를 안 하고 적심을 해서 목대를 잘라서 이제 심어주잖아요. 근데 사실은 방울복랑은 생장점이 줄기에 있어가지고 목대에 있어가지고 잘라서 말렸다 심어주면 뿌리가 내리는, 내려요. 잎꽂이는 절대 안 돼요, 방울복랑은. 근데 라울은 잎꽂이가 완전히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잎꽂이가 되긴 돼요. 근데 에, 적심해서 음, 이제 늘리는 게 더 빨라, 빠르다 해서 목대를 적심해서 이제 그렇게 해서 번식을 시키죠. 잎꽂이가 되긴 됩니다. 전혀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방울복랑은 안 돼요, 잎꽂이가. 근데 라울은 잎꽂이가 되는데 적심해서 어, 번식시키는 것보다 확률이 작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잎꽂이를 안 하고, 그리고 얘는 어, 생장점 순 안 따줘도 뭐 안에서 자구를 너무너무 바글바글 잘 달아요, 라울은. 근데 하나 겨울에 추위에 굉장히 약합니다. 걸이대에 제일 먼저 안쪽으로 실내로 들여놔야 되는 애가 라울이에요. 그렇지 않으면 얼어요, 얘가.
자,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가 그 길으면 막 영상 한, 한 칠 분, 팔 분이 제일 좋은데 어떤 때는 막 십오 분 찍을 때도 있고 그래요. 그러면 고민하다가 그냥 올립니다. 그러면은 빠르기로 해서 보시면 돼요. 두 배 배속, 뭐 일 점 오 배속, 핸드폰 맨 위에 우측에 보면 점대기 세 개 있어요. 거기에 빠른 배속으로 저는, 저도 보거든요. 두 배 배속이나 일 점 오 배속, 배속이나. 그리고 천천히 보고 싶으면 이제 배속을, 어, 낮춰서 보면 천천히 볼 수 있고요. 판매 영상은 내가 사고 싶은 애는 천천히 보려면 배속을 낮춰요. 핸드폰 세로로 상단 우측에 보면 점 세 개 있어요. 그거 누르면 배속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자, 농사 지은 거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